<laughs> 친구들 안녕. 나는 닥터 퀴리야. 우리 친구들이 건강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이곳에 나왔지롱.
우와! 신나게 뛰어놀았더니 배고파. 우리 이거 같이 먹자. 응?
아, 잠깐! 아직 먹으면 안 돼. 아직 하지 않은 게 있잖아.
뭘?
1번, 깨끗하게 손을 씻는다. 2번, 잘 먹겠습니다. 인사하고 맛있게 먹는다. 과연 정답은? 깨끗하게 손을 씻는다. 우후! <laughs> 이곳저곳 돌아다닌 우리들의 손에는 나쁜 병균이 잔뜩 묻어있거든. 그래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다면 병균이 입으로 들어가게 된다고. 그러면 몸에 열도 나고 머리도 아프고 기침도 나올 거야. 튼튼해지고 싶은 친구들 여기로 모여봐. 너티차일드의 브레인, 나 닥터 퀴리가 손 깨끗하게 씻는 방법을 알려줄게. 손을 씻기 전에 먼저 손에 물을 묻히고 충분히 적신 다음 비누칠을 하는 거야. 거품이 가득 생겼다면 이제 손을 씻어보도록 할까? 첫 번째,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른다. 두 번째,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른다. 세 번째, 이번엔 손깍지를 끼고 손가락 사이사이를 문지른다. 네 번째, 두 손 모은 자세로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지른다. 다섯 번째, 엄지손가락을 다른 쪽 손으로 감싸준 다음 돌려주면서 문지른다. 마지막 여섯 번째, 손톱 밑부분을 다른 쪽 손바닥에 대고 문지른다. 손톱 밑부분은 병균이 제일 좋아하는 곳이래. 그러니까 손톱 밑까지 깨끗하게 씻어야 한다고. 그리고 손을 씻을 땐 30초 이상 씻어야 나쁜 병균이 전부 사라진대. 우와, 우리 친구들 손 깨끗하게 정말 잘 씻었구나. 역시 최고야. 자, 손을 씻을 땐 30초. 꼭 기억해두라고.
잠깐만! 30초 세기 너무 어려워.
음? 30초를 세는 게 어렵다고? 그럼 이 노래를 부르면서 손을 씻어볼까?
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보글 예뻐져라 예뻐져라 뿅뿅뿅. 머리를 묶어 예, 손을 들어 예, 비누 굴려 예, 거품 내자. 보글보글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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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퐁. 머리를 묶어 예, 손을 들어 예, 비누 굴려 예, 거품 내자. 모두 모두 예뻐요.
모두 모두 예뻐요.
내 몸은 물론 다른 친구들의 건강도 지켜주는 30초의 기적, 깨끗하게 손 씻기. 우리 친구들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걱정 말라고. 댄파워 커넥트!